존경하는 대전시민 여러분, 서구갑 유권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대전 서구갑 기호 1번 장종태 후보입니다. 사과 하나 배 하나도 귀해서 못 먹는 시대입니다. 상인들은 대출금 이자를 내기 위해 또다시 대출을 받거나 폐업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물가와 금리는 계속 오릅니다. 가계부채는 세계 최고 수준이고 경제 성장률은 25년 만에 일본에 추월당했습니다. 민생도 경제도 그야말로 엉망입니다. 우리 정부는 이런 위기에도 희망은커녕 걱정만 안겨주고 있습니다. 경제, 외교, 평화, 언론, 민주주의까지 모든 것이 후퇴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 반드시 심판해야 합니다. 이번 총선에서 민주당이 제1당이 되지 못한다면 남아있는 이 정부의 3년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 장종태는 구청장으로 있던 8년 동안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의 공약이행 평가에서 7년 연속 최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저 장종태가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라는 것이 검증된 것입니다. 저는 서구에서만 50년 넘게 살았고 도마동 일대에서 30년 이상 살았습니다. 어려웠던 어린 시절 먹고 살기 위해 거리에서 신문과 껌을 팔았고 공장 일을 하며 검정고시에 도전해 행정학 박사까지 배움의 끈을 이어갔습니다. 구급공무원으로 시작해 재선 서구청장까지 지냈습니다. 모든 것이 주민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입니다. 저 장종태 누구보다 서구갑을 잘 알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약자의 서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누구보다 약속을 잘 지킵니다. 우리 국회에는 장종태 같은 사람이 꼭 필요합니다. 권역별 균형발전 전략으로 다 함께 잘 사는 서구갑을 만들겠습니다. 원도심권은 진행 중인 20여 곳의 재개발 재건축과 트램 시설, 역세권 개발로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신도심권은 국립공공기관을 유치하고 복합청사 주민편의시설 시범사업을 통해 고품격 신도시로 만들겠습니다. 도농복합권인 기성동은 생태 관광과 일자리가 공존하는 휴식과 치유의 생태 공간이 될 것입니다. 박병석 전 국회의원과 함께 추진했던 지역의 핵심 현안 사업들도 반드시 이어가겠습니다.
어느 지역에 사느냐에 따라 행복의 크기가 달라지지 않는 서구갑을 만들겠습니다. 지방선거 후 2년 동안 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경제가 이렇게 어려운데 야당은 뭐하고 있느냐는 핀잔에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거운 책임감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여러분들의 한 표 한 표에는 인생관과 경험, 철학이 배어 있습니다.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소중한 가치입니다. 그 소중한 한 표가 이 세상 어느 한 표보다 가치 있는 한 표가 될 수 있도록 밥값하는 정치하겠습니다. 평화로운 한반도, 내일이 걱정 없는 나라, 서민과 약자의 삶이 더 나아지는 나라, 저 장종태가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4월 5일과 6일 사전투표가 실시됩니다. 신분증만 지참하시면 전국 어디서나 투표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기호 1번 장종태에게 투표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